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오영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
네, 행정안전부 장관님.
네.
이 집중호우로 인한 인명피해 또 침수로 인해서 이런 집과 이런 생계 터전을 잃은 너무도 많은 국민들께 이 재난대응 총괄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이 사과를 요청드렸더니 생각해보겠다 하셨는데 생각해 보셨습니까?
예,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다
예, 사과하면 수습 중인 공직자 사기에 영향을 미친다. 그게 생각하신 결과입니까?
네, 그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. 모든 게 상황이 수습된 다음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다면 이 수해 상황에 대해 예.
사과를 할 때 하더라도.
그렇다면 대통령께서 수해 상황에 이런 많은 피해에 사과하셨을 때 전국의 모든 부처의 모든 공직자들의 사기가 저하됐습니까?
네. 대통령님의 사과하고, 사과와 저의 사과는 또 다른 것입니다.
국민들이 불편을 겪고 생명을 잃은 이런 상황 속에서 주무부처 장관이 이 국민의 이 아픈 마음과 상처를 달래기 위해 사과하는 것이 온당하지, 공직자들의 사기가 국민들의 이런 마음, 상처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합니까?
당연히 안타까움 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만 지금 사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해를 복구하고 다 같이 힘을 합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둘 다 하시면 되잖아요. 예? 피해에 대한 복구에 집중하시면서 사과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.
아까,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.
이런 이 휴대폰을 통해 이 자택에서 전화를 보고받고 지시했다, 또 아크로비스타가 뭐 상황실에 준했다, 이런 많은 논란이 있지만 백 번 양보해서 장관을 비롯한 주무부처가 최선을 다했더라도 그렇더라도 이런 아픈 상처에 대해서는 온당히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 마땅히 이렇게 생-, 그 부분을 기대하는 한 명의 저도 국민으로서 이 마지막 기대마저 좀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참 법에 위배되는 이런 경찰국 이런 논란을 생산하고 있는 이런 정책 이런 것들로 국정을 파탄화로 좀 몰아가시지 말고 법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는 이런 구체적인 명시되어 있는 장관의 직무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
경찰국이 왜 법에 위배되는지 한번 지적을 해주시겠습니까?
내가 질의를 한 건 아니니까요.
네, 네.
제가 질의를 지금 하는 순간인데 장관께서 저에게 질의를 하시는 겁니까?
아니, 위법하다고 자꾸 지적을 하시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.
자, 피피티 준비되셨나요?